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여러분의 시간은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가 있으신가요? 또 그 시간을 여러분은 어떻게 사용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매일 모두 똑같이 하루 이십사 시간을 선물로 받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 시간을 정말 가치 있게 사용해서 놀라운 열매를 맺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그 시간을 흘려보내며 후회와 아쉬움 속에 살아갑니다. 어쩌면 오늘 이 자리에도 나는 내게 주어진 한 번뿐인 인생이란 시간, 과연 잘 쓰고 있나 진지하게 고민하는 분 계시지 않으신가요? 시간을 뜻하는 헬라어에는 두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 하나는 크로노스인데, 이는 시계 초침처럼 일정하게 흘러가는 물리적인 시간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매일 모두 똑같이 보내는 하루 이십사 시간, 연도와 날짜가 이어지는 그런 시간의 개념입니다. 다른 하나는 카이로스입니다. 카이로스는 단순히 흘러가는 시간이 아니라 우리 생에 특별한 의미와 목적을 가진 결정적인 기회의 시간을 뜻합니다. 하나님의 때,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 또 영적인 의미가 부여된 순간들이 모두 카이로스의 시간입니다. 우리는 이 순간에도 크로노스라는 흐르는 시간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 과연 우리 일생 중에 의미 있는 카이로스의 시간은 얼마나 될까요? 특별히 우리가 오늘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지만 아직 그 나라가 완성되지 않는 매우 중요한 카이로스, 하나님 나라의 시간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 카이로스의 시간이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비유로 전해주신 하나님 나라의 문화를 이해하는데 대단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저는 최근에 백육 세 나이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왕성하게 활동하고 계시는 김형석 교수님의 방송 강연을 들으면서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분은 백 세를 훌쩍 넘긴 나이에도 여전히 강연을 다니시고 글을 쓰시고 또 세상과 소통하며 자신의 주신 그런 은사를 발휘해서 삶의 지혜를 나누는 그런 모습이 참 멋지게 보였습니다. 그 감동으로 작년에 펴내신 백오 세 때 책을 내신 이 백년의 지혜라는 책을 구해 읽고 참 많은 깊은 울림을 경험했습니다.
이 김, 김영숙 교수님은 자신의 전성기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남들은 은퇴하면 끝이라고 생각하지만 내 인생의 정년기, 어, 전성기는 은퇴한 이후부터였다. 비록 현업에서는 어, 은퇴했지만 더 열심히 연구해서 후배들에게 자신의 지혜를 나누고자 했는데 그 꿈을 지금도 이루고 계십니다. 또 그분의 책에서 가장 감명 깊게 읽었던 부분은 그의 인생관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백 세를 넘기면서 얻은 결론은 인간은 일하기 위해서 태어났다. 일의 목적은 더 많은 사람의 행복과 인간다운 삶을 돕는 데 있다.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한다면 더 큰 봉사의 기회가 주어진다는 것이 바로 내 인생관이다. 이분이 백 세 이상 살자 많은 분들이 그 비결이 무엇이냐라고 물었는데 자신은 어렸을 때 너무나 몸이 허약해서 부모들이 언제 죽을까 염려하는 그런 어린 시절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분이 나와 동행함으로 내 인생에 지금까지 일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제 마음에 참 감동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참으로 교수님을 통해서 들려준 이 말씀은 어, 젊은 날의 빛나는 시간뿐 아니라 나이듦과 함께 찾아오는 모든 순간순간이 여전히 의미 있고 성장할 수 있는 귀한 시간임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지 않나요? 우리의 일과 최선이 타인의 행복과 봉사, 즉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연결될 때 진정한 의미를 가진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시간은 어, 단순히 흘러가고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시간에 의미를 담을 수 있고 무언가를 심고 가꿀 수 있는 소중한 밭과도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시간이라는 밭에 무엇을 심고 있으며 또 어떤 열매를 맺어야 할까요? 혹시 내게 남은 시간은 얼마나 될까? 이 남은 시간에 무엇을 해야 하나? 막연히 고민만 하고 계신 분은 없으신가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 므나 비유는 우리가 사용하는 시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시간, 곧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의 시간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말씀을 통해 우리 각자에게 들려주시는 성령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주인이 종들에게 맡긴 므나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첫 번째, 이 므나는 종들에게 맡겨진 기회를 의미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므나 비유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을 때 제자들은 아마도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하는 그 인파를 보며 주님이 곧바로 다윗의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이 그토록 원하던 강력한 메시아 왕국이 세워질 것이란 그런 기대가 가득 차 있을 때 주신 비유였습니다. 당장이라도 하나님 나라가 도래하리란 기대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그들의 오해를 풀어주시기 원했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본질과 그 나라가 온전히 임할 때까지 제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 가르쳐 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 비유의 핵심은 귀인이 먼 나라로 갈 때 종들에게 므나를 맡기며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명령한 데 있습니다. 우리 이십이, 아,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이르시되 어떤 귀인이 그 종 열을 불러 은화 열 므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니라. 아멘. 이 말씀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기대하는 그 왕이 되시기까지 먼 나라로의 여행을 다녀올 만큼의 시간적인 간격이 있음을 알려주셨습니다. 십이 절의 상황은 이미 시작되었으나 아직 완성되지 않는 하나님 나라의 긴장된 시간 속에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초림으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셨지만 그 나라가 완전히 성취되는 것은 주님이 다시 오실 재림의 때라는 것입니다. 이 초림과 재림, 이미와 아직 사이의 시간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맡은 자의 시간인 것입니다. 그러면 이 시간이 단순히 주인의 부재 시간일까요? 아닙니다. 십삼 절 말씀을 보면 귀인은 종 열 명을 불러 은화 열 므나를 각각 한 므나씩 주며 이렇게 명령합니다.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여기서 므나는 당시 노동자들의 약 백 일치, 곧 백 데나리온의 품삯에 해당되는 어, 우리로 치면 한 삼, 사 개월의 임금에 버금가는 상당한 액수의 돈입니다. 이것은 결코 적은 액수가 아닌 그 종들의 귀중한 자본이 된 것입니다. 주인이 먼 나라로 떠나간다는 것은 단순히 물리적 부재를 넘어 그가 왕권을 받아 돌아오기 위한 목적 있는 여정을 시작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가 돌아오기까지의 시간은 종들이 그저 수동적으로 주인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시간이 아니라 주인의 명령에 따라 각자에게 맡겨진 므나를 적극적으로 사용해서 장사해야 되는 능동적인 시간, 즉 종들이 주인에 대한 자신의 충성과 사랑을 보여줄 기회의 시간인 것입니다. 여기서 장사라는 헬라어는 프라그마티오마이, 이 말은 사업에 종사하다, 열심히 일하다, 바쁘게 지내다 이런 뜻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종들이 주인의 므나를 그냥 맡아 보관하는 정도가 아니라 므나를 적극적으로 사용해서 장사하여 이윤을 남기라는 주인의 분명한 명령의 말씀 아닌가요? 이처럼 종들에게 맡겨진 므나는 그들의 삶을 주인의 의도대로 열심히 일하고 주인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기회로 부여받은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건강, 재능, 시간과 환경, 그리고 관계와 직분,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기회인 것입니다. 이 기회는 개인의 능력에 많고 적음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에게 보편적으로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기회가 단순히 주인만을 위한 것이었을까요? 비유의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주인이 돌아와 종들과 결산할 때 충성되이 장사하여 한 므나로 남긴 종들에게 어떤 보상이 주어졌다고 말합니까? 첫째 종이 한 므나로 열 므나를 가지고 왔을 때 그에게 열 고을 권세를 주셨습니다. 둘째 종에게는 다섯 므나를 남기고 왔을 때 그에게 다섯 고을의 권세를 주었다고 말합니다. 이 보상은 단순히 더 많은 므나를 주는 것이 아니라 주인이 왕권을 가지고 돌아왔을 때 그의 통치에 참여할 수 있는 권세, 즉 영광스러운 책임과 통치권이 허락받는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 나라의 므나가 단지 이 땅에서의 사명 수행을 넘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의 우리의 위치와 상급에 직접적으로 연결된다, 이 말씀을 하는 게 아닐까요? 지금 우리가 받은 기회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주님 다시 오실 그날 우리가 주님과 함께 누릴 영광과 권세가 결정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모두가 이 기회를 잘 누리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한 게으른 종은 주인이 맡긴 한 므나를 수건에 고이 싸두었다 주인에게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그 핑계로 주인의 두려움, 그래서 주인의 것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 싸두고 가져왔다고 말하고 있지 않나요?
이 종은 주인의 호의를 부정하고 자신에게 맡겨진 기회를 낭비함으로 주인의 책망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에게 맡겨진 그 한 므나마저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기회를 선용하지 않은 것이 단순히 현세적인 손해를 넘어서 영원한 나라에서 누릴 축복과 참여를 잃어버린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라는 경고의 메시지가 아닌가요? 그러므로 지금 여러분에게 주어진 삶의 모든 영역, 모든 만남과 모든 시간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 투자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로 잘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기회는 단지 주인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결국 우리 자신에게 영원한 유익으로 돌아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저 흘러가는 크로노스의 시간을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카이로스의 시간으로 바꿈으로 여러분에게 맡겨진 기회를 삶의 열매로 바꾸는 은혜가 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하나님 나라를 위한 기회인데 이 기회를 활용하여 우리가 장사해야 될 구체적인 자본은 무엇일까요? 두 번째로 종, 주님이 종들에게 맡기신 므나는 각자에게 맡겨진 자본인 것입니다. 십삼 절, 십삼 절 말씀을 보면 그 종 열을 불러 은화 열 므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니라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에서 아주 중요한 사실을 발견합니다. 주인은 종들에게 어, 각자 므나를 맡기는데 어, 동일하게 열 명에게 각각 한 므나씩 어, 똑같이 공평하게 나눠 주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 마태복음에 나오는 달란트 비유와 이 므나 비유를 혼동하기 쉬울 줄 압니다. 마태복음 달란트 비유에서는 주인이 종들에게 어떤 종은 다섯 달란트를, 어떤 종은 두 달란트를, 어떤 종은 한 달란트를 각각 그 재능과 능력에 따라 차등을 두고 맡겼고, 그리고 다시 와서 찾을 때도 각각 그 능력대로 가져온 만큼, 어, 또 가져온 만큼 주되 똑같은 칭찬을 하지 않습니까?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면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능력에 따라 더 많이 맡기기도 하고 적게 맡기기도 했지만, 그러나 성실하게 어, 일한 그 태도에 대해서는 다섯 달란트든 두 달란트든 동일한 칭찬을 했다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므나 비유는 다릅니다. 주인은 모든 종에게 똑같이 한 므나씩 맡겼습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 우리에게 무슨, 무엇을 강조하고자 하실까요? 바로 모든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하나님 나라를 위할, 위해 헌신할 동등한 기회와 책임이 주어졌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가진 재능이나 능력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의 소중한 것을 가지고 어떻게 반응하느냐, 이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주인이 종들에게 이 자본을 맡기며 장사라고 명령한 것은 단순히 고이 보관하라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그것을 사용하여 이윤을 창출하고 늘리라는 뜻 아닌가요? 이것들을 잘 활용해서 주님 나라를 위해 가치 있게 사용하라는 말씀입니다. 영적인 의미에서 이 므나라는 자본은 단순히 돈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선물처럼 주신 모든 소중한 것들을 통틀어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주신 자본을 몇 가지로 살펴볼까요? 첫째, 우리 영적 은사와 재능이 자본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각자에게 특별한 능력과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어떤 분은 말씀을 잘 가르치고, 어떤 분은 섬김에 능하며, 어떤 분은 다른 사람들을 돕는데 탁월한 재능이 있습니다. 음악이나 미술, 글쓰기, 사람을 이끄는 리더십 같은 재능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건강하게 세우고 세상에 하나님 사랑하는 데 사용, 사랑을 전하는 데 사용되어야 될 귀중한 자본인 것입니다. 오병이어와 같이 여러분이 가진 작은 재능이라도 하나님의 손에 들려 쓰이면 놀랍게 사용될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우리의 영향력과 대인관계도 자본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가족, 친구, 직장 동료, 이웃과 맺고 있는 모든 관계들, 그리고 우리가 가진 사회적인 지위와 영향력 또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할 수 있는 귀한 자본인 것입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선한 본을 보이며 정의롭고 사랑이 넘치는 사랑을, 사회를 만드는 일에 이 관계들을 잘 활용해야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작은 친절 그리고 따뜻한 말이 누군가에게 복음의 씨앗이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셋째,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도 자본이 됩니다. 앞에서 크로노스와 카이로스라는 시간을 말씀드렸습니다. 이 시간 자체가 우리에게 맡겨진 가장 기본적인 자본이 아닐까요? 매일 우리에게 주어진 이십사 시간, 그리고 그 시간을 채우는 우리의 체력과 정신력까지도 말입니다. 이 시간과 에너지를 우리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의 가치와 하나님 앞에서 맺을 영적인 열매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게으른 종처럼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주님의 뜻을 위해 집중적으로 투자하시기를 바랍니다.
넷째로 우리가 경험한 삶의 모든 순간들, 즉 인생의 경험과 그 속에서 얻은 지혜도 우리에게 맡겨진 자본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겪는 모든 기쁨, 슬픔, 성공과 실패, 아픔과 좌절까지도 엄밀한 의미에서 하나님 안에 있으면 의미 있는 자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그 경험들을 통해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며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모든 조각들을 사용하셔서 우리 안에 당신의 위대한 그림을 완성하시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주인은 이처럼 자신의 자본을 종들에게 맡겼고 돌아왔을 때 그 종들에게 이윤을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게으른 종은 주인을 엄한 사람으로 오해하며 므나를 수건에 싸두고 오지 않습니까? 그는 두려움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않았고 결국 주인에게 책망을 받았습니다. 어찌하여 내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아니하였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와서 그 이자와 함께 그 돈을 찾았으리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자본을 단지 보관만 하지 말고 오히려 적극적으로 잘 사용해서 주님의 영광과 그리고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해야 함을 말씀하신 게 아닐까요? 우리의 믿음, 사랑, 섬김, 봉사, 모든 영적 자원 또한 주님께로부터 받은 것이며 이 땅에서 주님 나라를 위해 투자하고 확장해야 될 귀중한 자본인 것입니다. 주님이 맡기신 자본으로 열심히 살아갈 때 주님은 우리의 충성을 통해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고 궁극적으로 그 나라에서 우리에게 합당한 역할들을 각자 맡겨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으른 자들의 나라가 아니라 성실하고 부지런한 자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나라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비유는 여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 주님의 엄중한 심판이 마지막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왕됨을 허락하지 아니하던 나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니라. 이 말씀은 단순히 게을러서 므나를 사용하지 않는 종뿐만 아니라 처음부터 귀인을 왕으로 인정하기를 거부했던 백성들에 대한 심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주님이 다시 오시는 것이 단순히 충성된 자들에게 상급을 주시는 날일 뿐만 아니라 그분의 통치를 거부하고 대적하던 자들에게 준엄한 심판이 기다리고 있는 심판의 날임을 엄중히 경고하고 있는 말씀 아닌가요?
바라기는 우리 일생을 통해 주님 다시 오실 날까지 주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과 믿음으로 우리에게 맡겨진 기회와 맡겨진 자본으로 영원한 가치를 맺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므나는 나의 시간과 나의 사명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고 맡기신 이 귀한 므나를 가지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오늘 우리는 이 므나 비유를 통해 우리가 살고 있는 시간이 단순히 흘러가는 크로노스의 시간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에게 사명을 맡기시고 돌아오실 때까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장사해야 될 카이로스, 즉 맡은 자의 시간임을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각자에게 능력과 상관없이 모두에게 각자 소중한 한 므나가 주어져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 각자에게 이 질문을 던져봐야 하지 않을까요? 나에게 주님이 맡기신 한 므나는 지금 어디에 있는지, 혹시 수건에 쌓여 먼지 쌓인 채 방치되어 있지는 않으신가요? 내가 가진 것이 작다고 혹은 나에게는 특별한 것이 없다고 여기며 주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주님이 우리의 탁월함보다 우리의 충성됨을 보고 싶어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작은 것에 충성할 때 주님은 그것을 통해 우리에게 더 크고 놀라운 일을 맡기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더 큰 것을 맡기시며 영원한 상급으로 맡겨주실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힘쓰고 애써 일해야 하지 않을까요? 때로는 열심히 일해도 표도 나지 않는 상황을 만날 때 낙심되곤 합니다. 그럴 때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때가 이르면 거두리라. 아멘. 여러분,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열매는 때가 되면 익고 거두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한 우리의 수고는 당장 눈에 보이는 열매가 없더라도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열매 맺고 갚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낙심하지 말라 권면하고 있는 게 아닐까요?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도 우리에게 사명을 맡기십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완벽한 결과를 내놓으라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지금 있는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여 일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왕 되신 주님께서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는 맡은 자들 아닌가요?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시간을 사용했는지, 우리에게 맡겨진 한 므나를 가지고 무엇을 했는지 결산할 때, 그때 우리가 주님 앞에 기쁨으로 나아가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 들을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모든 존재와 모든 시간, 시간들은 주님께로부터 왔고 주님을 통해 존재하며 궁극적으로 주님께로 돌아가 주님께 영광을 돌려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의 신앙의 고백이 아닐까요? 이 말씀도 같이 마지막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갑니다. 그에게 영광이 세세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이 믿음의 고백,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갑니다. 그러므로 그에게 영광이 세세 있을지어다. 아멘. 이 신앙의 고백이 오늘 므나를 맡은 종들로 열심히 살아갈 수 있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는 게 아닌가요? 사랑하는 성도여러분, 우리의 남은 삶을 이 고백 위에 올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기회와 자본으로 열심히 살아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으로 채워나가시기 바랍니다. 오직 주님께 모든 영광 돌리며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충성된 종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